다인아, 오늘은 무릎 보호대하고 나가자. 요거 다인이가 골랐어요. 다인이가 걸음마를 잘하니까 오늘은 한번 걸어서 나가보자. 다인아. 다인이 스스로 세상에 첫 발을 내딛는 거네. 샌들 신고 나가요. 우리 아장아장 걸어보자, 다인아. 하다가 또 다인이가 힘들면 바로 유모차 태워봅시다.
응, 응,
세상에 첫 발을 내딛는 게 좀 무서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응.
아이고, 발가락.
괜찮아.
<laughs> 보자. 어, 어, 아직 무서워. 어, 아직 무서워. 어, 밖에 나가. 밖에 나가자고 하네요.
응, 나자네.
어, 자, 다인아, 밖에 나가보자.
그럼 걸어, 걸, 그럼 걸어볼래?
어, 다인아, 자.
아유, 가방 들어.
어. 다인이 걸어오세요. 아, 아, 좋아. 어머머머머머. 어머머, 걸어 나왔어, 자, 다인아. 어야.
아,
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손, 아빠 손을 잡자. 다인아. 자, 가자. 가봐, 그래, 가봐. 아이고, 잘했어.
응. 어머머, 세상에. 우리 다인이 섰어. 자, 다인이 나와보세요. 옳지, 옳지, 옳지.
응? 가봐, 다인아, 가봐.
<laughs> 다인이 오세요.
가봐. 어, 하나, 둘, 하나, 둘, 엄마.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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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하나, 둘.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laughs>
걸어가, 걸어갈 거야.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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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손 잡고 싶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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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들어갈래.
와, 잘한다. 나 겁낼 줄 알았거든요. 어, 되게 잘하는데? <laughs> 기분 좋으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좋아.
둘.
와, 자기야, 나 감격스럽다, 정말.
혼자 걸어볼래?
어, 되게 독립적인 녀석이다, 다인이. 혼자 걷는 거 좋아해요. <laughs> 이렇게 큰 사람 처음 봤어. <laughs> 다인이 얼었는데?
아니, 어디 갈게요?
아. <laughs> 와, 안 겁내고 잘 걷는다. 와, 잘하네. 어? 어, 우리 거 아니야. 다인이 거 만지면 안 돼요. 어, 다인이 거 아닌 거 만지면 안 돼.
아니, 사오는 거 아니야.
응.
마스크가 있으니까 먹지도 못하고. 뭐 있어? 이거 사봐. 다인이 사봐.
어, 그거 살 거야. 어, 그거 살 거야.
어, 이거 골랐어.
이게 뭐, 물- 목욕 물놀이에요? 어, 다인이 이거 할 거야. 고, 다인이 고르는 거마다 다 사줄 수 없는데. 어떡하지? 어, 났어. 그래. 어, 어머 말도 잘 듣네.